화란한인교회 유치부 친구들 안녕. 한 주간도 잘 지냈어요? 오늘은 부활주일이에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라는 제목으로 부활절이 어떤 날인지 함께 알아봐요. 기도하고 시작할게요. 기도 손 모으고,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고 예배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부활절입니다. 부활절이 어떤 날인지 배우려고 해요. 부활절에 대해서 배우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더 잘 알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말씀 chant 듣고 시작할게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사람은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네가 이것을 믿느냐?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 아멘.
우리 진우, 서연이, 연호, 유나, 지후, 현수, 지우, 윤리, 리네, 윤, 영찬이, 그리고 새로운 친구 노아까지 선생님들이 전해준 부활절 초콜릿 잘 받았나요? 교회에서는 어떤 날보다 부활절을 가장 기뻐하고 축하하기 때문에 선물도 주고 밥도 같이 먹어요. 이번 부활절은 교회에서 만나서 함께 할 수는 없지만 함께 부활절에 대해서 알아보아요. 부활절은 어떤 날일까요? 부활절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무덤에 묻히셨다가 다시 살아나신 날, 다시 일어나신 날이에요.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후에 사람들이 다시 무덤에 찾아갔더니 무덤은 비어있고 아무도 없는 거예요. 돌아가신 예수님이 어디로 가신 것일까 제자들은 걱정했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살아있는 모습으로 다시 나타나셨어요. 손에는 못자국이 있었고 옆구리에는 창자국이 있었어요. 분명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던 그 예수님이에요. 와, 예수님이 정말 살아나셨군요. 제자들은 그제서야 믿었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이것을 보고 믿지만 나중에는 이 못자국과 창자국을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들이 있을 거야. 그 사람들은 참 복되다. 누구를 말씀하신 걸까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보지도 않고 믿는 사람들이라니. 그건 바로 지금 우리 친구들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하나님은 아담에게도 나타나시고 모세에게도 나타나시고 제자들에게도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그 일들이 다 성경책에 쓰여지도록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성경책에 쓰여 있는 일들을 배우고 듣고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는 것을 믿을 수 있게 하셨어요. 그럼 왜 예수님을 믿게 하실까요? 예수님께서 꼭 주실 것이 있었대요. 바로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셨던 생명이에요. 예수님을 믿어서 생명을 받을 수 있게 하신다고 했어요. 어, 나는 지금 살아있는데 왜 또 생명을 주신다고 하시지? 하고 물어볼 수 있겠지만 예수님께서 주시는 생명은 끝이 없는 생명이에요. 영원히 하나님과 같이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생명으로 예수님을 믿는 우리 친구들은 걱정 없이 언제까지나 하나님과 같이 살 수 있어요. 초콜릿, 계란보다도 이 세상의 어떤 선물보다도 크고 귀한 예수님의 선물이에요. 우리 모두 예수님의 부활을 축하해요. 그리고 친구들의 생명을 축하해요. 예수님께서는 우리 죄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셨어요. 그리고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지 않고 믿을 수 있도록 성경에 써서 알려주셨어요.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은 다시 하나님과 같이 영원히 살 수 있어요. 이 세 가지 꼭 잊지 마세요. 우리 기도하고 말씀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덕분에 우리는 걱정하지 않고 기쁘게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지낼 수 있어요. 요즘 아픈 사람들이 많고 학교도 못 가고 교회도 못 가고 밖에도 못 나가지만 우리에게 생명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제일 좋은 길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믿어요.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마지막으로 지난 시간에 배웠던 찬양 부, 부르고 마, 마치도록 할게요.
너를 구원하신 분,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다. 가장 좋은 것을 내게 가르치고 내가 가야 할 길로 이끄는 하나님이다. 이사야 사십팔 장 십칠 절 말씀. 아멘.